캣잎은 고양이가 좋아하는 허브로 네페타라는 식물의 한 종류입니다. 캣잎에는 네페타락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고양이의 뇌를 자극하여 흥분하거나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캣잎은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식욕을 증진하고 운동량을 늘리고 적응력을 향상시키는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캣잎은 가루나 스프레이 형태로 판매되기도 하고 직접 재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캣잎을 고양이에게 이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난감에 캣잎을 넣거나 뿌려서 고양이와 놀아줍니다. 캣잎의 향이 고양이의 흥미를 유발하고 장난감을 물고 뜯고 안고 뒹굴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캣잎이 풍기는 장난감은 고양이의 운동량을 증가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크래처나 캣타워에 캣잎을 뿌려서 고양이가 스크래치를 하도록 유도합니다. 고양이는 스크래치를 통해 발톱을 관리하고 영역을 표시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습니다. 캣잎이 있는 스크래처나 캣타워는 고양이가 가구나 소파에 스크래치를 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사료나 간식에 캣잎을 섞거나 뿌려서 고양이의 식욕을 증진시킵니다. 캣잎의 향이 고양이의 입맛을 돋우고 식욕이 떨어지거나 까다로운 고양이에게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캣잎은 소화도 도와주고 해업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동장이나 쿠션, 하우스 등에 캣잎을 뿌려서 고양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합니다. 캣잎은 고양이의 신경을 안정시키고 두려움이나 흥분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거나 낯선 장소에 갈 때 캣잎이 있는 이동장이나 쿠션을 준비하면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캣잎은 여러 방면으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답니다.